지난 2022년 도내 6개 학교의 실내 공기질을 측정했는데 환기 부족과 청결관리 미흡으로 이산화탄소 수치가 기준을 초과했다고 합니다. 물론 2019년 각 학교에 공기정화 설비와 미세먼지 측정기를 설치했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 바이러스 등 각종 유해물질이 계속 발생하고 있어서 경남의회에서는 경상남도교육청 학교 실내 공기질 개선 및 유지관리에 관한 조례를 제정했다는데 이 조례를 제정한 박병영 의원님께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행복도시 김해 출신 교육위원회 위원장 박병영 의원입니다. 예, 2019년 미세먼지로부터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 학교보건법 제4조의 3에 따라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각 교실에 의무적으로 공기정화 설비와 미세먼지 측정기를 설치했습니다. 경상남도의회에서 지난 2022년 도내 6개 학교의 실내 공기질을 측정한 결과 환기 부족과 청결관리 미흡으로 이산화탄소 수치 등이 규제 기준을 초과했습니다. 이에 학교 실내 공기질 안전을 위해 경상남도 교육청 학교 실내 공기질 개선 및 유지 관리에 관한 조례를 발의하였습니다. 이에 경상남도 교육청 학교 실내 공기질 개선 및 유지 관리에 관한 목적과 이에 대해 필요한 정책을 수립, 시행할 수 있도록 교육감의 책무를 규정하였으며, 학교 실내 공기질 유지와 관리, 환기 설비 및 공기정화 설비 확충, 유관기관과의 연계 등에 대한 계획을 매년 수립하고 시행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교 실내 공기질 개선위원회 설치, 실내 공기질을 점검하고 그 결과를 기록 보존하며 미세먼지 대응을 위한 지침을 개발, 보급하고 교육 홍보 등을 지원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미세먼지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하고 학교 실내 공기질을 개선해 학생들에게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제공할 수 있다며 학부모님은 안심하고 자녀를 학교에 보낼 수 있고 학생들은 학교 생활에 더욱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존경하는 330만 도민 여러분, 최근 미세먼지와 코로나19 바이러스 등 각종 환경오염과 유해물질로 인해 아이들의 건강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특히 과밀 학급의 대안으로 설치된 모듈러 교실의 경우 공기질뿐만 아니라 소음 등의 문제로 학생들의 학습권이 침해될 우려가 크기 때문에 더욱 적극적인 관리와 개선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저는 이번 조례 제정에 그치지 않고 아이들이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학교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교육환경 개선에 적극적으로 앞장서겠습니다. 경남 교육의 발전을 위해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도민 여러분 사랑합니다.